어떻게? 어.
사람 마음을 헷갈리게 하는 그 애. 제가 먼저 다가가볼까요? 아니, 기다려볼까요?
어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짜요. 어우, 우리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마이크 킨 거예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불닭쌈 해먹어 보려고요. 여러분 벌써 오월이 되었습니다. 오월은 가정의 달이잖아요. 가정의 달 맞이로 반말 먹방 한번 하려고요. 우리 가족이잖아요. 가족 아닌가?
그래서 오늘 이거
불닭쌈 사, 불닭쌈 먹방 이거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오늘 인스타그램으로 질문을 좀 받아봤는데요. 그 질문과 함께 맛있게 한번 만들어보는 시간 가져보자. 보니까 너는 계란이에요.
저 사실 불닭쌈이 상추랑 뭐 깻잎에 싸먹는 건 줄 알았어요. 진짜 거짓말 안 하고. 진짜 미안해요. 그래서 불닭쌈 먹방 하려고 상추랑 깻잎을 사왔거든요. 아 진짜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사온 거야. 아 근데 뿌르니까 빨리빨리 먼저 하겠습니다.
일단은 라이퍼 페이스를 준비했고 여기 앞에 따뜻한 물 있거든요. 여기 이렇게 한번 적시고
어, 여러분 어떻게? 어, 어떻게? 어. 이거를 이렇게 펴줘요.
여기에다가 불닭을, 와, 어 맛있겠다. 근데 반말 먹방 하기로 했으니까 여기다가 라이퍼 페이스를 피고 여기다가 불닭을 조금 올려줘요. 와! 와, 만들었어. 귀여워. 너무 많은 것 같아. 너무 많은 것 같을 때는 먹어주면 음, 음. 나 너무 잘 끓였다. 근데 나는 불닭쌈이 뭐 만들기 되게 힘들다 그래서 힘든 요리인 줄 알았는데 이게 힘든 요리면 백종원 선생님한테 혼나. 백종원 선생님 유명한 명언 있는 거 알아요? 알아?
와.
그것은 바로 요리를 할 때 요리하는 사람이 번거로울수록 손님들은 많이 찾는다는 거야. 이게 비단 요리뿐이라고 생각, 생각하지 않아. 이게 인생에도 나는 이게 나는 이게 비, 나는 이게 인생에도 이 말이 통하다 생각을 하는 게 어, 인생이라는 게 그렇잖아. 그 비단 이렇게 쉬운 길로 가고자 하면은 오히려 인생이 내가 번거로워야지 인생이 그
내가 번거로워야지 인생이 조금 더
뭐 이렇게 뭐 많은 뭐 재물 뭐 이런 금전
다 완성이 되었습니다.
So cute!
너무 맵겠는데? 너무 맵지 않을까요? 이렇게 하면? 어머머머머.
여러분 그럼 잘 아니 그럼 잘 먹어볼게.
화끈하게 오픈!
아. 마이크 테스트. 오늘 제대로 소리를 담아요.
먹어볼게.
음.
음.
맛있어. 나는 다행히도 여기 물에 희석한 소스를 뿌려서 망정이지 그냥 불닭 소스 끓였으면 난 이미 지금 촬영 끝났어. 맛있는데? 음. 음, 야, 이게 더 맛있다. 아, 이거 뿌리지 마. 뿌리지 않아도 맛있으니까 뿌리지 마. 아, 이거는 갈릭 소스입니다. 요. 맛이 없는 갈릭이다. 아, 뿌리지 말았어야 됐어. 시즈! 시즈! 음. 이거 진짜 내 스타일이야. 맛있다. 조금 맵네? 그냥 이거 한 입에 깔끔하게 먹어줄게. 음. 이제 우리 여러분들 질문을 좀 볼까요? 요즘 행복한지? 행복. 요즘 행복? 행복해요.
간장 공장 공장. 아 잠깐만.
여러분 죄송한데 뭔가 음 다음에 좀 차분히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 벌써 오월이 되는데요. 오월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? 음, 맛이 없어요. 한두 입은 신박할 수 있었으나 금방 물리는 맛이네요. <coughs> 여러분 잘 지냈어요? 음. 미안해요. 미안해요. 오늘 죽이고 싶었는데 미안해요.
이거 뭐, 물어보기 질문에 응답 한번 해볼게요. 최근에 먹었던 음식 중에 제일 맛있는 음식 알려주면 근데 소고기 먹방. <laughs> 요즘 요즘 최애 음식, 저 요즘 간장 계란밥 좋아해요. 연애는 왜 안 해요? 솔직히 연애를 왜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요. 연애 왜 해야 되지? 사실 뭐 연애를 해준다는 사람도 있지만은
혹시 민초 다니세요? 반민초 다니세요?
뭐 그렇게 막 딱히 기겁할 정도로 싫어하지 않는데요. 근데 민트 초코를 사서 먹지는 않아요. 라섹하고 눈이 맑아 보여요. 맞아요 여러분, 저 눈이 진짜 맑아졌고요. 라섹의 힘인지 몰라도 되게 눈 뜨는 힘이 너무너무 좋아져가지고 실제로 만나시는 분들 보면 서클렌즈 낀 줄 아시는 분들 있더라고요. 눈이 반짝반짝반짝 거린다고? 뭐 기분 좋은 말이지요.
사람 마음을 헷갈리게 하는 그 애. 제가 먼저 다가가 볼까요? 아님 기다려볼까요?
다가가요.
Sangyoon 씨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시나요? 저는 제 자신을 아는 게 참 힘든 것 같아요.
저 미울 때가 있어요. 저도 제가 미울 때가 있네요. 저도 제가 미울 때가 있죠. 있고 그 자책감이 드는 날이 있을 때도 그냥 야 오늘의 나는 졌지만 내일의 나는 아 다르다. 내일의 나를 한번 지켜보자 라고 하는 편이고, 우리는 내일이라는 게 있잖아요. 내일 열심히 살면 되죠. 오늘 조금 못 살면 어때요? 내일 좀 잘 살면 돼. 내일 또 못 살면 뭐예요? 내일 모레 내가 잘 살아주겠죠. <laughs>
영상 찍을 때 이 부분 정말 신경 써서 찍는다 하시는 부분 있나요?
저 생각보다 생각보다 더럽게 먹지 말아야지. 이거 신생. <laughs> 어 잠깐만. 저 생각보다 너무 더럽게 먹지 말아야지. 약간 이런 거 <laughs> 생각보다는.
최, 혹시 최근 영상 찍으면서 같이 나 누구, 누구랑 안 써있었는데.
여러분, 와 진짜 여러분 이거 질문한 거 보니까 내가 여러분의 힘이 되어야겠다 다시 느낀 게, 여러분 뭐가 그렇게 힘들어요? 뭐가 그렇게 자존감이 슬퍼요? 에? 자존감은 허상이야. 이 자존감이라는 단어를 만들어내가지고 여러분 세상 예, 우리 애들 다 힘들어. 자존감 높은 사람 정말 있을까? 저도 진짜 가끔 제가 미울 때 여러분 자막 밑에 자막 보세요. 여러분 하고 싶은 말 제가 이거 여러분 여기 여러분 자존감 그런 거 다 필요 없어. 그냥 소리내서 나는 나를 사랑한다. 나는 내가 정말 애틋하다. 난 그 누구보다도 바꿀 수 없는 존재다. 나한테 십이 조를 줘도 바꿀 십이 조? 십이 조를 줘도 바꾸지 않을 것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. <laughs> 여러분 진짜 여러분이 얼마나 기특하고 대견하고 소중한 존재인데요. 여러분, 여러분 그 자존감 좀 낮으면 어때요? 여러분 얼마나 자기 삶을 위해서 하려고 노력 많이 하세요. 진짜 많이 하지 않나요? 그럼에도 나는 그럼에도 무언가를 한다는 게 진짜 멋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여러분 진짜 멋있어요. 거짓말 아니야. 진짜 멋있어요.